부부라면 절대 같이 보지 말라는 드라마. 오늘은 역대급 불륜극으로 화제가 된 드라마 속 브랜드에 대해 준비해보았습니다. 영국 비비씨에서 방영한 원작 닥터 포스터를 모티브로 제이티비씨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 방영한 드라마 부부의 세계를 기억하시나요? 김희애, 박해준, 한소희 주연으로 역대 비지상파 드라마 최고 시청률 이십팔 퍼센트를 돌파하며 최고의 인기를 끌었던 작품이었는데요. 극중 가정의학과 전문의 지선우 역으로 도도하고 이지적인 가운데 지적이고 프로페셔널한 완벽한 패션을 선보이며 매회 화제가 되었던 김희애 배우가 입고 나온 오늘의 주인공은 알렉산더 맥퀸, 알렉산더 맥퀸입니다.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끊임없는 실험 정신으로 늘 새로움을 안겨주는 패션계의 악동 알렉산더 맥퀸입니다. 브랜드의 상징은 영문 대문자로 쓰여진 알렉산더 맥퀸 로고인데요. 브랜드의 창시자인 리 알렉산더 맥퀸의 이름을 본따 명명되었습니다. 맥퀸은 줄곧 해골, 즉 스컬 이미지를 디자인 모티브로 사용했는데요. 죽음과 공포의 아이콘인 해골을 패션으로 승화시켜 멋지고 쿨하다는 감정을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이천육 년 맥퀸이 선보인 해골 문양 스카프는 해골 패션의 대중화를 이끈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요. 케이트 모스, 페리스 힐튼 등 할리우드 스타들이 즐겨 착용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해골 열풍을 일게 했고, 급기야 뉴욕타임즈는 죽은 자의 전성시대라는 제목으로 해골 패션을 재조명했죠. 이런 흐름은 국내에도 이어져 이천십 년 김희선 배우가 디자이너 앙드레 김의 빈소에 맥퀸의 해골 문양 스카프를 두르고 등장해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방시, 꼼데가르송, 크로마츠 등도 해골 패션을 선보여 화제를 모았고요. 독일 패션 브랜드 필립 플레인은 아예 해골을 브랜드 심볼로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골은 많은 예술가들에게 창의적인 영감을 주고 있는데요. 일부 마니아의 전유물에서 쿨한 럭셔리로 받아들여지며 해골 그 자체가 주는 조형미와 스타일리시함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 맥퀸은 같은 영국 출신의 또 다른 천재 존 갈리아노와 함께 패션쇼에 드라마틱한 요소를 많이 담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그는 생전에 패션에서 쇼는 사람을 생각하게 만들어야 한다. 쇼가 아무런 감정을 불러일으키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죠. 오늘은 브랜드 극장에 꼽은 탑쓰리 세 가지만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일 년 에스에스 컬렉션 보스입니다. 프란시스 베이컨의 작품에서 영감을 받은 쇼인데요. 강화 유리로 된 우리를 만들어 모델들이 그 속을 걸어나왔죠. 피날레에서는 무대 중앙에 설치되어 있던 유리 구조물이 사방으로 산산조각 나며 그 속에 있던 기괴한 가면을 쓴 플러스 사이즈의 모델이 나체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천삼 년 에프더블유 컬렉션 스캐너스입니다. 툰드라 설원을 옮겨온 듯한 무대 위쪽에 방풍유리 복도를 설치하고 피날레에 엄청난 강풍을 틀어 그 복도를 일본의 레전드 모델이죠. 모델 토미나가 아이가 걸어나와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천오 년 에스에스 컬렉션 It's Only a Game입니다. 무대 위에 모델들을 차례대로 정렬시킨 뒤 피날레의 조명으로 칸을 나눠 체스판에 말들을 표현했죠. 실제로 체스말인, 비숍, 나이트 등 체스 경기를 하듯이 모델들을 호명하여 지는 순서대로 퇴장시키는 등 런웨이에 생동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금기를 넘어선 파격적인 컬렉션을 선보이는 알렉산더 맥퀸의 상품들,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시그니처 상품은 잠시 후에 다루고 브랜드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브랜드의 탄생비와 birth story입니다. 알렉산더 맥퀸은 천구백육십구 년 런던 남부 루이샴에서 택시 운전사의 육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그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것은 세 살 무렵이었는데요. 어릴 적 학교에 매일 패션 화보집을 갖고 다니며 읽을 정도로 디자이너가 되길 꿈꿨던 그는 또래 아이들로부터 계집애라며 심한 따돌림을 당하기도 했죠. 그 후 맥퀸은 학교를 그만두고 십육 세에 최고급 맞춤 정장의 성지인 런던의 세빌로의 양복점 앤더슨 셰퍼드에서 견습생 일을 하며 패션계에 입문했습니다. 밀라노에서 이탈리아 디자이너 로메오 질리 밑에서 재단사로도 일하며 현장에서의 경험을 쌓은 후 센트럴 세인트 마틴 예술대학에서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사실 그는 패션 튜터 자리에 지원했지만 그의 포트폴리오가 꽤나 남달랐던 탓일까요? 깊은 인상을 받은 학교 측의 권유로 석사과정에 등록하게 되죠. 이 사건을 통해 맥퀸은 디자이너로서 자신의 장래성을 확신했습니다. 그의 졸업작품 컬렉션은 전 보그 편집장이었던 이사벨라 블로우가 전체 제품을 모두 구매하며 신기록을 남기기도 했는데 이때부터 이 둘의 우정은 각별해졌습니다. 그는 센트럴 세인트 마틴스 졸업 후 첫 컬렉션 택시 드라이버에서 bumster 팬츠를 선보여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엉덩이를 가리키는 bum, 이 bumster는 모델의 엉덩이가 노출될 정도로 밑 위 길이가 극도로 짧아서 세간의 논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 bumster는 맥퀸 자신도 종종 입고 등장하곤 했는데 이는 그가 선동적이고 전위적인 디자이너 정체성을 확립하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되죠. 이후 천구백구십칠 년 스물일곱 살에 지방시의 수석 디자이너가 되면서 명성을 쌓기 시작한 맥퀸은 이천일 년 구찌그룹이 그의 이름을 딴 알렉산더 맥퀸 브랜드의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인수하면서 명실상부 세계적인 탑 디자이너로 우뚝 섰습니다. 수상 경력으로는 천구백구십육 년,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일 년, 이천삼 년 영국 패션협회 비에프씨에서 올해의 디자이너상을 사 회나 수상했고요. 이천삼 년 미국 패션협회 씨에프디에이에서 올해의 해외 디자이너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천삼 년에는 영국 여왕에게 씨비이 대영제국 훈작사 훈장을 수여받기도 했습니다. 패션계를 대표하는 천재를 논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알렉산더 맥퀸, 그의 죽음에 관해 살펴볼까요?
Death Story. 이천십 년 알렉산더 맥퀸은 어머니가 사망한 지 삼 일 만에 런던 자택 옷장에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사인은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천칠 년 그의 든든한 후원자이자 조력자였던 국제적 패션 스타일리스트 겸 잡지 에디터 이자벨라 블로가 음독 자살한 후부터 맥퀸은 우울증을 앓아왔었죠. 그의 자살은 패션 피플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충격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연쇄살인범의 총격으로 피살된 지아니 버사체, 지아니 베르사체 이후 패션계 최대의 비극으로 꼽히면서 일반 대중의 관심이 높아진 것이죠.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은 십일 일 맥퀸과 관련된 기사, 댓글, 블로그 글 등이 전체 포스팅의 사십오 퍼센트를 기록해 이날 최고의 화제 검색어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맥퀸의 자살 소식은 같은 날 트위터의 top topic 십 위로 랭크됐으며 국내 각종 포털 사이트 검색어 일 위에도 올랐죠. 샤넬 디자이너였던 칼 라거펠트는 그의 디자인에는 늘 죽음에 대한 동경이 서려 있었다. 아마도 그가 죽음을 희롱하는 사이 죽음이 그에게 매혹을 느꼈던 모양이라며 애도하기도 했습니다. 기괴하고 전위적이며 동시에 고혹적인 미적 감각으로 열광적인 팬덤을 만들어낸 알렉산더 맥퀸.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셨는데요. 오늘도 브랜드 극장과 함께 알렉산더 맥퀸 상품들 보시면서 브랜드 공부 끝까지 함께 하자고요. Signature Product. 패션하우스 알렉산더 맥퀸의 공식 온라인 플래그십 스토어 알렉산더 맥퀸 뉴스레터에서 맥퀸의 신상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원색이 강렬한 빨간색 턱시도입니다. 싱글 버튼이라 단정함을 더했는데요. 핏감이나 어깨 라인들이 단정한 느낌을 주고 라펠과 안감도 겉 색깔과 톤을 맞춰서 깔끔한 느낌을 주네요. 가격은 사백육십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울 개버딘 소재의 턱시도 재킷인데요. 멀티로 레이어드 되어서 약간의 입체감을 주었네요. 광택이 곱고 부드러운 라펠을 써서 우아함을 더해주었고요. 단정한 어깨 라인과 싱글 버튼 여밈으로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가격은 오백오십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블랙과 아이보리 컬러의 투톤이 인상적인 double breasted 재킷입니다. 여기 재킷의 앞쪽 V라인이 싱글이나 더블이냐에 따라서 재킷 디자인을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좀 더 묵직하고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double breasted 재킷이네요. 가격은 사백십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아이스 블루 컬러의 생동감이 느껴지는 single breasted 재킷이에요. 아이돌의 무대 의상으로 활용할 것 같은 청량감이 넘치는 아이템인데요. 가슴과 옆면에 포켓을 하나씩 달아주었고 시그니처 브로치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핏이 정말 예술이네요. 가격은 이백육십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탈착 가능한 아이보리 실크 스카프가 가미된 블랙 턱시도 재킷입니다. 저녁에 이브닝 파티 갈 때 살짝 쌀쌀하니까 스카프로 여며주면 좋겠네요. 싱글 버튼으로 가벼운 느낌을 주는 이 재킷은 사백이십만 원대입니다. 이제 가죽 제품입니다. 블랙 컬러의 송아지 가죽 바이커 재킷인데요. 여기 뾰족뾰족한 메탈 장식을 스터드라고 부르는데 스터드가 많을수록 좀 더 펑키하고 고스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고스룩의 대명사 릭 오웬스도 상단 카드에서 한번 살펴보시고요. 안쪽에 레드 컬러의 안감도 강렬하네요. 가격은 칠백육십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카디건입니다.
블랙 컬러의 lambswool loose fit 카디건인데요. 알렉산더 맥퀸이 skull에서 모티브를 많이 받았다고 말씀드렸죠. A 레터링과 해골 디자인이 눈에 띄네요. 앞면에 두 개의 포켓이 있고요. 팔꿈치 쪽에 동그란 안타르시아 공법이 더해진 디테일이 가미되었습니다. 가격은 백칠십만 원대입니다. 셔츠랑 티셔츠, 팬츠 보실 건데요. 전반적으로 꽃무늬나 skull 디자인을 활용하거나 파스텔 계열의 단색의 깔끔한 컬러가 눈에 띄고요. 티셔츠는 알렉산더 맥퀸 로고를 프린트하거나 역시 해골무늬, 그리고 잉크감이 묻어나는 플로럴 디자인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중반대 정도 하네요. 팬츠도 단색, 체크, 플로럴 등 비슷한 결인데 저는 이 약간 유니폼 같은 느낌, 단색의 스트라이프가 가미된 이 tailored 팬츠가 가장 마음에 드네요. 마지막으로 핸드백 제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알렉산더 맥퀸 로고가 프린터된 블랙 컬러의 나일론 백팩입니다. 중앙에 수납 공간이 한 개 자리하고요. 내부 컴퓨터 포켓도 지퍼 처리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숄더 스트랩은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전면에 후크로 잠금 장치를 연결한 디자인이 참 멋진 것 같습니다. 가격은 백사십만 원대네요. 다음은 맥퀸 그래피티 프린트 디테일이 가미된 검정색 토트백이에요. 약간은 넉넉한 길이감의 핸들이 있어서 손으로 들거나 숄더 백으로 연출이 가능한데요. 안쪽에도 포켓을 넣어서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가격은 백사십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블랙 컬러의 송아지 가죽 벨트 백이에요. 전면에 skull 디자인과 알렉산더 맥퀸 엠보싱 로고가 플레이되었으며 허리에 착용하거나 cross body bag으로 활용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주요 수납 공간은 한 개, 내부에 카드 포켓 한 개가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백오십만 원대입니다. 다음은 맥퀸의 시그니처죠. 스컬 링이 장식된 파우치입니다. antique한 골드 마감의 두툼한 지퍼 잠금 장치가 인상적인 제품인데요. 멀리서 보면 왕관 같기도 하고 뭔지 모를 이끌림에 손가락을 한번 넣어보고 싶은 충동까지 드는 이 파우치는 착용은 이렇게 반지가 아래로 가도록 들어주시면 되네요. 화려함의 극치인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삼백십만 원대입니다. 여성 핸드백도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링 핸들을 이용해서 손에 드는 스타일로도 연출이 가능한데요. 이 네 개의 골드 마감 링 장식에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이 세팅되었습니다. 정말 고급스럽죠? 가죽이나 체인 스트랩을 활용해서 숄더 백이나 cross body bag으로도 연출 가능한 제품이고요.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대입니다. 나머지는 소재 컬러 부분이나 가공 처리를 다르게 한 제품들이고요. 한 번씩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실험적이고 창조적인 디자인으로 주목받으며 독자적인 패션 세계를 구축한 영국의 천재 디자이너 알렉산더 맥퀸. 패션계의 악동이라 불린 그는 타고난 재능을 바탕으로 하이패션 세계에서 크게 활약했는데요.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비록 맥퀸은 우리 곁을 떠났지만 앞으로도 수많은 디자이너들의 영감의 원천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더욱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브랜드 극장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브랜드 극장과 함께 브랜드 공부 끝까지 함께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궁금하신 브랜드가 있으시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브랜드 극장에서는 드라마나 영화, 예능, 뮤비 속 브랜드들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브랜드 극장 많이 많이 소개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